어제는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음, 우리는 어, 그를 위해서 고난도 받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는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는 고난이야 지상에서 가장 큰 고난이지요. 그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가 살게 된 거예요. 예수의 죽으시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살게 됐으면 이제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고난도 당할 줄 알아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분을 섬기는 일에 고난도 당할 줄 알아야 한다. 근데 우리는 주 예수를 위해서 고난당할 생각은 잘 안 한다 그죠. 무조건 편하려고만 해. 예. 무조건 편하려고만 해. 예. 그러면은 편하게 산 사람이 배부르게 산 사람 봤어요? 아, 열심히 일한 사람이 배부르게 살지 날마다 배짱이처럼 놀기만 하는 사람이 어떻게 편히, 배부르고 편히 살아요? 우리가 주를 위해서 고난도 받을 줄 알아야 한다. 그래서 제가 어제 빗대어서 부모가 피 흘려서 자식을 낳는 고난을 당하셨기에 우리가 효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부모가 우리를 낳아서 기르는데 고생 하나도 안 했다면은 효도할 마음이 생기겠어요? 어. 고난당한 것이 하나도 없으면 효도할 마음이 없죠. 고난당한 것을 어려서는 모르니까, 부모가 고난당했다는 걸 모르니까 철이 없어서 효도를 안 하는 거지. 그걸 깨달으면, 나이가 먹어서 깨달으면 그때는 효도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좀 늦어서 그렇지. 예. 자, 주님이 정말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고난을 당하셨다고 하면은, 그래서 우리가 지옥의 고난도 안 당하고 이 땅에서 악한 사단과 귀신에 의해서 당하는 고난도 우리가 안 당한다면은 그분을 위해서 고난도 자청할 줄 알아야 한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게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자세예요, 그게. 자, 현재의 고난은, 그 이어서 하는 말입니다. 십팔 절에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현재, 현재 우리가 주 예수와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 것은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예수님이 한 말이에요. 현재 주 예수를 믿는 일과 그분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나와 내 가정과 가족과 소유와 산업이 거기에 함께 동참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백 배나 되는 복을 주되 고난과 함께 주며, 반드시 그 얘기를 했어요. 고난과 함께 주며 내, 그 내세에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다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예수를 위해서 고난도 안 당하려고. 그래서 교회 다니면서 손님처럼 다니지 말라고 내가 늘 얘기하잖아요. 손님처럼. 교회가 누구 집인데 남의 가게, 남의 집입니까? 남의 집이면 손님처럼 갔다 와야죠. 그러나 교회는 아버지 집이요. 우리 아버지 집이니까 손님처럼 왔다 갔다 하면 안 되죠. 안 그래요? 예, 손님처럼 왔다 갔다 하면은 안 된다 그 말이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서 백 배의 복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는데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사는 자는 고난과 함께 백 배를 준다고 아주 명시를 해놨어요, 주님이. 예. 근데 우리는 고난 안 당하려고 하거든. 이게 육체에 고난을 안 당하려고 한단 말은 주를 위해서 손해는 눈곱만치도 안 보고 주님만 손해를 몽땅 보라고만 막 하는 거예요. 나는 당신을 위해서는 고난 손해볼 생각은 하나도 없으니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만, 나를 위해서만 손해를 좀 많이 보세요. 이런 자세로 신앙생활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 아, 이건 철이 없어도 보통 철이 없는 게 아니죠. 자, 오늘 이십 절에 보면은 세상 사람들은 허무한 데 굴복한 것은 자기의 뜻이 아니요 굴복해 하는 자가 있기 때문이다 그랬는데, 이 허무하단 말은 우상을 말하는 거예요. 우상. 헛된 것. 헛된 것이 허무한 것이잖아요. 예. 어, 헛된 것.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빈다고 해서 뭐가 됩니까? 다 헛되지. 그러면 이 헛된 것에 한번 뭡니까? 어, 종노릇 하기 시작하면 평생을, 평생 죽는 날까지 이걸 합니다. 이것도 자손 대대까지 물려줍니다. 이게 자기 뜻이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 해도 아무 도움도 안 되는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 다른 방법으로는 해결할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되지도 않는데 또 하고, 되지도 않는데도 또 하고, 되지도 않는데 이걸 자손들한테 또 물려주기까지 한다고 말이야. 그러면은 굴복하게 하는 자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가 누군데? 마귀요, 귀신이요, 사단이요. 이걸 이겨먹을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에 보면은 이 악한 것들에게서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이십일 절에 그러잖아요. 우리의 바라는 것이 뭐냐? 우리의 바라는 게 뭐냐? 죄와 사단의 종노릇 하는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바라는 게 뭐냐?
죄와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땅에서 복을 받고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가서 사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다. 이 땅에서는 소망, 어, 소망으로 삼을 게 하나도 없어요. 아니, 죽을 때 갖고 간다고 하면 소망으로 삼아야 할 때지요. 근데 죽을 때 되면 우리는 땡전 한 푼도 못 갖고, 이런 짜리 하나도 못 갖고 가는 게 세상 것이요. 그러니까 세상 것에 소망을 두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은 저 영원한 천국입니다. 이 세상은 아무리 부자로 살아도 가난하게 살아도 몇 년이고 백 살 못 넘어. 그 다음에 저 천국은 영원해. 그러니까 우리는 육, 잠깐 있다가 없어질 것을 투자해서 영원한 것을 얻는 삶이 기독교인의 삶이요. 그러니까 이게 지혜로운 삶인 것이요. 이게 복된 삶인 거예요. 썩어질 것을 투자해서 썩지 아니할 영원한 것을 얻는 것이 이게 기독교인의 삶이요. 이거 예수 믿는 삶입니다. 예, 예. 썩어져 볼 걸 투자해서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을 얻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그래서 오늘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무슨 얘기냐. 이와 같이 성도들도 우리의 연약함을, 성령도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 말을 오해하면 안 돼요. 아니, 성령이 기도해 주면 우리가 뭘 기도할 필요가 있어. 이걸 오해하면 절대로 안 돼. 성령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하나도 없지. 뭘 하려고 기도해요? 안 그래요? 성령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기도해 준다면은 뭐 하려고 우리가 기도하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다 해주는데 오직 기도를 잘해줄까? 잘 아시는데, 머리털까지 다 세시는데, 모르는 것이 없으신데, 이 말을 그렇게 알아들으면 안 돼요. 응. 그렇게 알아들으면 안 돼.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알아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무엇이 하는지를 알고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알아들어야 돼. 예. 예. 성령은 나보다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 우선순위인지를 더 잘 알아. 성령은. 그래서 그분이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는 분이다. 그 말이에요. 어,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나오신 것은 어, 저나 여러분이 똑똑하고 잘나서 남보다 기도를 잘하는 게 아닙니다. 기도의 횟수가 많은 게 아니요, 잘나서가 아니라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이 탄식하는 마음으로 기도 제목을 주어서 기도하도록 우리를 강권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기도를 강권한 이유는 뭐냐? 응답을 주기 위해서지요. 그걸 다른 말로 말하면 복을 주기 위해서지요. 그, 그 말을 다른 말로 막 표현하자면 형통하게 하기 위해서 기도를 시키시는 거예요. 누가? 성령 하나님이. 그러니까 기도를 하는 것이 없이 하나님은 축복을 준 적이 없어요. 기도는 모든 축복의 시작이야. 출발이에요, 출발. 기도 없이 복 받은 적이 성경에 어디 있는 사람 찾아서 나와보세요. 있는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복 받을 사람의 출발이 어디냐? 기도요, 기도, 기도. 기도를 안 한다? 그러면은 그냥 평범하게 살다 마는 거예요. 음, 어, 평범하게 살다 마는 거예요. 기도가 성공하는 사람이 뭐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큰 복을 주는 거예요. 네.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육적인 것보다 먼저 주는 게 영적인 거예요. 우리는 영적인 것에는 관심이 없고 육적인 것에만 관심이 있죠. 근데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영혼이 잘 되는 복부터 주고 범사가 잘 되는 복을 줘요. 근데 우리는 영적인 것에는 관심이 없어. 믿음에는 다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정신이 없이 거기에만 관심이 있는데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바로 서지 않으면 절대로 육적인 것을 안 줘. 음. 그게 안 좋아. 그냥, 그냥 평범하게 살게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은 내가 잘나고 똑똑해서 남보다 뭐 더 지혜로워서라기보다 성, 내 안에 계신 성령이 나를 강권해서 기도의 제목을 주어가지고 기도하도록 이 자리에 이끄셨다 그 말이요. 그것은 응답이란 복을 주기 위해서, 형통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없으면 몰라도 기도를 항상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여러분 마음속에 이렇게 늘 불릴 듯 일어난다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실 축복하실 계획이 하나님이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몇 가지 있는데 삼십 절입니다. 자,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이 몇 가지 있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알아야 할 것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삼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자, 어, 뭡니까? 또 미리 정하신 자들을 또한 부르시고, 자, 자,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반드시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 이걸 우리는 아셔야 돼요. 하나님 부르셨다. 아까 기도하는 자리로 이 자리에 오게 하시니까 내가 아니고 성령이라고 했잖아요. 성령, 성령. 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이 새벽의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 부르셔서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이 찍어가지고 당신의 집으로 우리를 부르셨다 그 말이야. 부르셨다. 누구를 부르시냐? 그러니까 부르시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우리하고 협의사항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주권. 자, 그럼 어떤 사람 부르냐 하니까 이십구 절에 보니까 미리 정하신 자들을 부르시고, 오늘 삼십 절에도 그러죠. 또 미리 정하신 자들을 부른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부르신다. 미리 알아. 이 땅에서 태어나기도 전부터 하나님이 우리 다 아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라고 하는 존재가 이 땅에 태어나도록 우연히 아버지 어머니가 결혼해서 살다 보니까 좋아서 생긴 게 아니고 하나님이 미리서 이 땅에 보내실 것을 미리서 정해놨다 그 말이에요. 정해놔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거다. 믿으면 아멘 하십시오. 예. 미리 정해놨다. 미리 정해놔서 나를 이 땅에 보내서 예수를 믿고 영원한 천국도 가고 이 땅에서 복도 받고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미리서 정해놨다, 점지해놨다 그 말입니다. 그 말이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뭐라 하겠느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도 나를 믿으러 올 자가 없다 그랬어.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이끌어주지 않으면은 예수를 믿으러 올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랬어. 그러니까 우리의 힘과 능으로 예수 믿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것은 우리는 예수 믿을 운명적으로 태어나는 겁니다. 운명적으로 우리는 예수 믿어야 할 사람으로 이미 정해져서 하나님이 아셔서 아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오 절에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그러니까 구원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총동원돼서 우리가 구원을 완성해가고 축복도 우리가 누려가는 거예요. 예, 삼위 하나님이 다 동시에 같이 성부도 오게 하신다 하잖아. 성자에게. 성령도 역사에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오게 해서 복도 받게 하신다잖아요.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다 합작으로 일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 자, 두 번째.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뭘 삼으려고 부르셨냐 하니까 맏아들이 되게 하려고 삼았답니다. 부르셨답니다. 맏아들. 왜 맏아들이라고 해서? 맏아들이면은 뭐예요? 장자예요, 장자. 큰아들이죠. 큰아들에게 우리나라는 모든 아버지의 상속권을 누구한테 줘요? 큰아들한테 주잖아요. 작은 아들한테는 조금 주고 큰아들한테 온전히 다 줘. 이스라엘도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맏아들로 삼았단 말은 이 땅에서 필요한 축복도 주고 저 영원한 천국도 유업으로 주려고 그렇다 그 말이야. 맏아들로 삼았다. 예? 그러면 남자만 가냐 그 말이 아니고 이 맏아들이라고 하는 개념은 어, 개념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자 작정하신다 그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십 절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하시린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맏아들도 삼고 삼십 절은 의롭게 하시려고 어, 우리를 부르셨다. 의롭게 한단 말이 무슨 말이에요? 깨끗게 한다. 정결케 한다. 어? 죄 없이 여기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못 가죠. 그래서 죄를 없애려고 깨끗게 정결케 하려고 어, 어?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다. 또 이십팔 절에 보니까 합력하여 뭘 이루려고? 선을 이루려고 우리를 부르셨다. 선을 이룬단 말은 히브리어로 아, 헬라어로 아카도스란 말인데 잘되게 하기 위해서, 이익되게 하기 위해서, 탁월하게 하기 위해서, 좋게 하기 위해서 그런 말이에요. 이게, 이게 뭐예요? 다 축복이잖아요. 이게 복이요, 전부가 다. 이게 왜 불렀냐? 결국 우리 복 주기 위해서다. 영원한 천국도 천국이지만. 예. 그 다음에 삼십 절 우리를 뭐하도록 하려고 끄트리에 보니까 의롭게 하시고는 이미 얘기했잖아요. 또 영화롭게 하셨는, 영화롭게 한다. 영화롭게. 영화는 어디서 얻느냐? 저 천국에 가서. 예? 저 천국에 가서 우리 영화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천국에 가서 살게 한다 그 말이죠. 그리고 또 하나, 천국에서만 잘 살게, 뭐 좋은 데서 살게 한다면야 예수 믿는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하나님은. 자, 삼십이 절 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겠느냐? 땅에 사는 동안 아들 예수도 십자가에 죽게 만들어 갖고 우리한테 살려, 우리를 살려주신 분인데 뭘 은사로 안 주겠냐? 은사란 말은 선물이란 말이에요. 선물.
선물은 돈 주고 사는 것이 아니잖아요. 공짜로 주는 것을 선물이라고 그래. 우리 편에서는 공짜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공짜가 아니에요. 아들을 죽이고 우리를, 우리한테 주는 거니까 하나님 편에서는 공짜가 아니에요. 우리 편에서만 공짜지. 그죠? 우리의 수고와 노고가 안 들어갔으니까 우리는 공짜라고 그래. 예. 은혜라고 그런 겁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아니에요. 죽기까지 하신 대가를 치른 것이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살면서 뭐, 뭐, 뭡니까? 어, 그 뭐요? 어, 모든 것을이라고 하잖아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온갖 것을 우리들에게 선물로 값없이 주지 아니겠느냐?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불러서 죄를 사하고 맏아들로 삼았다. 그 말씀이야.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절, 끝털이 삼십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무슨 말이냐 이 말은, 하나님은 우리를 한번 자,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서 예수 아들을, 예수를 믿었어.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만세전부터 미리서 정했고 택해서 불렀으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는 법이 없다 그 말이에요. 우리 인간이 마귀한테 속아서 나 하나님 필요 없어 하고 포기하면은 몰라도 하나님 당신이 스스로 우리를 포기해버리는 법은 절대 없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절대 포기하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한 하나님은 포기하는 적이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구하시기를 바랍니다.